17番線乗車口のドアが開きます。ご注意ください。
17番線の電車は15時13分発のぞみ37号博多行きです。次の停車駅は京都です。
The train at track number 17 is Nozomi 37 bound for Hakata via Kyoto. The next stop is Kyoto.
立ち止まらずに車両の中へとお進みください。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예.
下りエスカレーター8号車、
30분 간격으로 5대.
エスカレーターは8号車。
어마어마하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제가 타고 온 걸 빼고도 5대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회송열차, 655호 회송열차고요. 요거는 저 멀리 이제 하카타카
17 番線出発よし。
お降りのお客様すみましたら前の方に続いて、入り口立ち止まらずに前車内中へとお進みください。
가는, 예, 예, 이거는 이제,
17 番線からのぞみ37号博多行きが発車します。
예,
のぞみ37 is departing.
그린칸.
On track number 17, Nozomi bound for Hakata is now departing. Please stand clear of the closing doors.
네.
お隣の空いております乗車口からも広く分かれてご利用お願いいたします。17番線のぞみ号まもなく発車いたします。
이게 15시 13분 노조미 37호고요. 그 다음에 18분에 히카리 신오사카 18분, 21분에 신오사카, 33분에 노조미행, 노조미, 아, 이제 히로시마행 노조미, 43분에 오사카, 신오사카행 또 노조미, 네, 다섯. 예,
はい、17番線のぞみ号ドアが閉まります。駆け込み乗車、急な降車おやめください。17番線ドア閉まります。はい、安全よし。
이 차는 이제 앞으로도 한 3시간 반 이상 달려서 하카타까지 가는 거죠.
この後17番線には18分発、ひかり515号新大阪行きが参ります。途中、岐阜羽島、米原、京都の順に、この先は各駅に停まります。この17番線のひかり号、各駅に停まります。自由席は1号車から5号車です。変わりまして15時21分発、のぞみ359号新大阪駅、16番線でお待ちください。途中、京都に停まります。自由席は1号車から3号車です。京都新大阪へは16番線、この後に参りますのぞみ号が早く参ります。業務連絡16番線655A は車検終了です。ドアを閉めてください。
예.
まもなく17番線に15時18分発、ひかり515号新大阪行きが到着いたします。黄色い点字ブロックの内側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自由席は1号車から5号車です。この電車は各駅に停まります。
Hikari 515 bound for Shin Osaka via Kyoto is arriving at track number 17. Please stay behind the yellow line. Non-reserved seats are available in cars number 1 through 5.
이게 좀 일본 열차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좀 지나치는 것인데, 히카리도 패턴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나고야까지는 빨리 오고, 나고야에서부터 각 역, 모든 역에서 다 쉬는 패턴으로 달리는 히카리호죠.
The train departing from track number 16 is out of service.
이쪽은 지금 고다마호가 회송되고 있습니다. 이쪽은 히카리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워낙 열차가 길어서 자리 많네요, 히카리호에도. 아, 여기 또 그린차구나. 예. 저 건너편 열차도 회송. 예.
17番線乗車口のドアが開きます。ご注意ください。
17番線の電車は15時18分発、ひかり515号新大阪行きです。
이게 주 18분이고요.
次の停車駅は岐阜羽島です。
21분발 노조미가 곧 들어오니까,
The train at track number 17 is Hikari 515 bound for Shin Osaka via Kyoto.
이 패턴으로 보면은 노조미가 아마도, 기후하시마에서 앞지를 겁니다.
The next stop Is Gifu Hashima.
고다마는 이제 제가 타고 온 게 11분인가 도착했고요. 45분에 도착하는 게 신오사카까지 가는, 그네요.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예.
下りエスカレーター8号車、12号車付近、エレベーターは 8 号車付近です。
지금 노조미만 해도 21분, 33분, 43분, 48분.
17番線のひかり号、この先各駅に停まります。
예.
業務連絡移動します。
예.
発
이쪽에 지금 노조미가 들어온다고, 지금 또 떴습니다.
59号新大阪行きが到着いたします。
뭐 정신없습니다, 지금.
17番線出発よし。
トラックの内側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
예,
自由席は1号車から3号車です。
17番線からひかり515号新大阪行き発車します。
17번,
ひかり515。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시스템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Via Kyoto is arriving at on track number 17, Hikari bound for Shin Osaka is now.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세계적으로도, 고속철을 이렇게 운영하는 나라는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17番線のひかり号ドアが閉まります。ひか り 号ドア閉まります。
경부고속철이 그나마 좀 비슷한 것 같고요.
駆け込み列車おやめください。
그나마.
発よし。
우리나라 경부고속철도 참 대단합니다. 사실은. 굉장히 엄청난 시스템입니다. 시스템과 운영. 예. Operation이 대단한 거죠. Operation이. 요거 다 출발하고 노조미 들어오는 거, 21분 노조미 들어오는 것까지 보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아예 그냥 같이 들어오네요, 지금. 이거 뭐 한 컷에 담을 수가 없네. 예, 요거는 이제 히카리, 출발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바로, 어디 보자. 21분 차니까 3분
16番線側乗車口ドアが開きます。
후에 출발하는 노조미호입니다. 예, 21분 다음 차가 40, 아니다, 33분이니까, 예, 한 12분 차인데요.
16番線の電車は15時21分発のぞみ359号新大阪行きです。
예, 예,
次の停車駅は京都です。
예,
The train at track number 16 is Nozomi 359 bound for Shin Osaka via Kyoto.
예, 요 열차 출발하는 것까지 보고, 예, 여기 이제 구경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e next stop is Kyoto.
이런 게 짐벌 때문에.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下りエスカレーター8号車、12号車付近、エレベーターは8号車付近です。のぞみ359号新大阪行きです。
그 밑에 있는 히로시마행 노조미 113호는 교토, 신오사카, 신코베, 히메지, 오카야마.
出発よし。
48분에 출발하는 노조미는 교토, 신오사카, 신코베, 오카야마, 후쿠야마, 히로시마, 고쿠라.
16番線からのぞみ359号新大阪行き発車です。のぞみ359 is departing step back please.
From track number 16, Nozomi bound for Shin Osaka is
この後柵が閉まります。お見送りの方、柵から離れてください。柵が閉まります。9号車付近の方、柵から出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16番線のぞみ号ドアが閉まります。駆け込み乗車はおやめください。はい、安全よし。
안전 요시. <laughs> 예, 이렇게 해서 히로시마 아니다, 신대판행 출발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쪽에서는 한번 볼까요? 26분에 히카리, 저쪽은 다 도쿄행이죠. 32분에 노조미, 34분에 고다마, 그 다음에 30 몇 분짜리 하나가 또 있고, 44분에 도쿄.
4番線に15時25分発ひかり
예, 복잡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신간선 구경, 신간선 타보기도 이제 끝났고, 오늘은 이제 이동 거리나 이동 시간이 매우 짧습니다만, 어쨌든 마지막 구간, 나고야에서 기후까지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5時33分発、のぞみ113号広島行き、26番線でお待ちください。京都、新大阪、新神戸、岡山に停まります。
네, 저는 이제 바깥으로 뭐 개차를 해 나가도 되지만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여기서 이제 JR선으로 바로 그냥 노리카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관련해서 좀 설명을 해야 되니까.